안녕하세요. Satgat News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화요일 주요 뉴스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일. 국회의원 쪽지 예산 논란. 배경 국회의원들이 지역구 사업을 예산에 몰래 끼워 넣는 쪽지 예산 문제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이번에는 약 이천오백이십억 원이 부당하게 책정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문제는 예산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쪽지 예산은 공식 절차를 무시하고 의원 개인의 이익을 위해 국민 세금을 사용하는 행태로 이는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입니다. 더구나 해당 자금이 국민 생활에 실질적인 혜택을 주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논란은 피할 수 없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예산 편성 과정을 철저히 감시해야 하며 쪽지 예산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법적 장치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청년 일자리 급감. 현황 천이십 대 청년층의 신규 일자리가 통계 작성 이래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내 경제 불황과 기업의 고용 축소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청년층 일자리 문제는 국가 경쟁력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디지털 경제와 에이아이로의 전환 속에서 청년 고용이 줄어드는 것은 노동시장 전반의 구조적 문제를 시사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청년들의 디지털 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창업 지원과 혁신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투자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청년층의 경제적 소외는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삼. 강원 양구 주택화재. 강원도 양구군의 화재로 큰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지역 주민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화재 사고는 특히 겨울철에 자주 발생하며 이번 사건은 난방기구 사용 증가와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예방교육과 함께 주택화재에 대한 안전점검을 확대해야 합니다. 또한 피해 가구에 대한 신속한 지원이 필요하며 재난지원금뿐만 아니라 심리적 지원 프로그램도 병행되어야 합니다. 사. 하마스 인질 사망 발표. 하마스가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인해 여성 인질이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현재 중동 분쟁의 심각성을 다시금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중동의 긴장은 점점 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민간인의 생명이 계속해서 희생되는 상황은 국제사회가 더 강력하게 개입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갈등은 양측 모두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지역 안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유엔을 포함한 국제사회는 인도적 휴전을 촉구하고 중재를 통해 평화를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오. 황인범 선수 페예노르트 경기 활약. 황인범 선수가 페예노르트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팀의 연승을 이끌었습니다. 황인범 선수는 현재 한국 축구의 자존심을 세우고 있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한국 선수가 꾸준히 두각을 나타낸다는 것은 축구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주는 일입니다.
그의 성공은 후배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며 한국 축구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뉴스는 한국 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적 현안뿐 아니라 국제적 긴장과 스포츠의 희소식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각 이슈에 대한 본질적인 해결 방안이 제시되길 기대하며 앞으로도 주목해볼 만한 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뾰용.